오늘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발바닥 골반 너비 되게 벌리시고요. 양손 골반 시선 멀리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뒤꿈치를 높이 들어 올립니다. 내리며 마시고 두 번, 1, 2, 3번 발가락에 힘 잔뜩 실어주세요. 세 번, 발목과 종아리에 힘 들어간 것을 느끼면서 네 번, 한 번 더요. 다섯, 끝. 두 발 넓게 벌리셔서 양손 차렷. 엉덩이를 왼쪽 향해 밀고 뒤로 뺐습니다. 이 자세를 유지할게요. 왼발의 뒤꿈치를 들어 올립니다. 하나, 뒤꿈치를 들었다가 내립니다. 두 번, 왼쪽 하체를 느끼면서 세 번, 10개 채워요. 네 번, 자극이 강하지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왼쪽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까지. 여덟, 두 개만 더요. 아홉, 마지막이요. 10번 내립니다. 끝. 반대쪽으로 오른쪽으로 엉덩이 밀면서 뒤로 뺐어요. 뒤꿈치 준비. 하나, 듭니다. 내리며 마셔. 두 번. 오른쪽 하체 운동. 세 번. 종아리, 허벅지, 엉덩이 계속 오른쪽 운동입니다. 네 번. 다섯, 여섯, 네 개만 하면 되는데요. 일곱, 여덟, 후 했다가 내리며 마셔. 아홉, 10번. 끝. 올라옵니다. 두 발 바깥쪽으로 회전하셔서 양팔 옆으로 나란히 하는 와이드 스쿼트 10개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엉덩이를 조금 뒤로 뺐습니다. 안쪽 허벅지를 느껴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와요. 두 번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옵니다. 세 번 준비. 둘, 네 번, 둘, 다섯, 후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와요. 여섯, 이제부터는 다 올라오지 말고 조금만 올라와요. 일곱, 준비. 둘, 반뼘 정도만 든다라고 생각. 여덟, 엉덩이 조금 뒤로 뺐지요. 둘, 두 개만 더. 아홉, 안쪽 허벅지를 느끼고 둘, 마지막이요. 10번 유지합니다. 손을 뒤집어요. 엎어요. 셋, 넷, 안쪽 허벅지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끝 올라옵니다. 다리를 모아 오세요. 이제는 오른발 앞에 왼발 뒤에다가 터치하고 양손 골반 두 무릎 살짝 접으며 이게 준비고요. 하나 하면 상체만 내려갔다가 숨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올라올게요. 오른쪽 엉덩이 운동합니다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체중이 완전히 오른발에 실립니다. 그곳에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오세요. 두 번 올라왔을 때도 오른 무릎 조금 살짝 접혀 있음을 유지합니다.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와요. 세 번 준비. 둘, 네 번 체중이 오른발. 둘, 한 번 더요. 다섯, 준비. 둘, 이제부터 왼발을 들며 여섯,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. 일곱, 오른쪽 다리를 지나 엉덩이의 단단함. 둘, 세 개만 더요. 여덟, 준비. 둘, 두 개 남았어요. 아홉, 준비. 둘, 마지막이요. 10번 정지합니다. 양손 땅바닥을 향해서 앞으로 나란히 팔꿈치를 뒤로 접어요. 하나, 접어. 둘, 펴. 셋, 넷, 오른쪽 엉덩이 느껴. 다섯, 중심 잡아요. 여섯, 일곱, 시선 멀리. 여덟, 아홉, 열. 끝 돌아옵니다. 발 바꾸겠습니다. 두 무릎 살짝 양손 골반 일단 상체만 5번이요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상체 숙였을 때 오른쪽 발톱만 바닥을 터치한다라고 생각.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. 두 번, 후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. 세 번, 준비, 둘, 네 번, 왼쪽 엉덩이를 느끼세요. 둘, 한 번만 더, 다섯, 시선 멀리 바라보세요. 둘, 이제부터 오른발을 들면서 여섯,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. 일곱, 준비, 둘, 여덟, 그곳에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. 아홉, 준비, 둘, 마지막이요. 10번 정지하고 양손 앞으로 나란히 팔꿈치를 접어요. 펴요. 셋, 넷, 중심 잡으며 왼쪽 엉덩이 다섯, 여섯, 후, 일곱, 여덟, 아홉, 10번 끝 돌아옵니다. 앉겠습니다. 편안한 양반 다리로 앉으셔서 양손 차려 시선 멀리 바라보면서 양팔 옆으로 나란히 들어 올리는 거 10개 진행합니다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내리며 마십니다. 두 번, 세 번, 후, 네 번, 다섯, 팔 어깨 바깥쪽에 단단함을 느끼면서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이요. 10번. 정지하고 양손바닥 정면을 향하도록 반만세, 오른손만 아래로 떨굽니다. 자, 손 모양 바꿔볼게요. 하나, 돌릴 수 있는 만큼. 둘, 다만 팔꿈치를 어깨 높이 유지한다 생각. 세 번, 네 번, 어깨 관절을 굴리고 있습니다. 다섯, 여섯, 몸의 중심은 제자리를 유지하고 일곱, 여덟, 아홉, 10번. 양팔 모두 앞으로 나란히 이곳에서 숨 마시고 내쉬며 만세 후 제자리로 돌아오며 숨을 마셔. 두 번 팔을 밀어 올리는 운동입니다. 가벼이 내리며 숨 마십니다. 세 번 시선 멀리 바라보세요. 네 번 팔을 드는 운동 중. 다섯, 여섯, 일곱, 후, 여덟, 두 개만 더, 아홉, 마지막이요. 10번 내립니다. 옆으로 스르르 엄지손 바깥쪽으로 돌려요. 그러면 앞쪽으로 말려 있었던 어깨가 펴지는 것이 느껴지시죠? 이 손 그대로 뒤로 모으겠습니다. 다섯 번. 하나, 후 하면서 팔 뒤로 들고 두 팔 모아주고 오며 숨 마십니다. 두 번 팔을 돌리면서 어깨와 등을 느껴요. 세 번 어깨 뒤 그리고 등 후. 두 개만 더. 네 번 마지막이요. 다섯. 지금부터 다섯 개는 이 동작에 머리 젖히는 것 추가. 여섯. 계속 등을 꽉 조이는 것에 집중합니다. 일곱, 세 개만 더. 여덟, 두 개 남았어요. 아홉, 마지막이요. 10번. 끝. 엎드리겠습니다. 양손 머리 위로 만세, 머리 가슴 들어 올리는 등 운동 5개. 지금 숨 마시고 머리부터 하나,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. 등 운동 두 번 숨을 내쉬세요. 갔다 옵니다. 세 번 후 갔다 옵니다. 네 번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. 마지막 다섯 후 갔다 옵니다. 양손 귀 옆을 터치, 머리 가슴 들어 올리는 등 운동 5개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머리 가슴 들었다가 등 느끼는 것을 목표하십시오. 일곱, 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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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 갔다 옵니다. 세 번, 한 번에 내쉼 갔다 와요. 두 개만 더. 네 번, 후. 마지막이요. 10번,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. 끝. 눕겠습니다. 두 다리를 기역자로 들어 올리고 양손 무릎 가까운 허벅지에다가 터치. 무릎 조금 배꼽 쪽으로 당겨오셔서 허리 뜨지 않도록 우리 서로 밀어내는 동작 5개요. 준비. 하나, 다리 밀리지 않아요. 무릎이 손바닥을 밉니다. 두 번, 힘껏 내쉬면서 아랫배 단단을 느끼세요. 세 번, 네 번, 마지막 다섯, 후 갔다 옵니다. 오른발목 위로 가고 양손 귀 옆을 터치. 일단 무릎을 향해서 윗몸 일으키기 5개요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양손 깍지 낀 거 아니에요. 그냥 귀 옆을 터치 내려옵니다. 두 번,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. 세 번, 네 번, 후 갔다 옵니다. 다섯, 올라와서 정지하고 두 다리를 펴요. 접어. 셋, 넷, 복부 느끼며 다섯, 여섯, 일곱, 후, 여덟, 아홉, 열, 눕습니다. 발목 위아래 바꾸시고 윗몸 일으키기 5개. 하나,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. 두 번, 윗배 복부 힘으로 머리 가슴 들어 올렸다가 와요. 세 번, 한 번에 호흡하십시오. 두 번 남았고, 네 번, 후, 허벅지 말고 복부에 집중해 보세요. 마지막이요. 다섯, 정지하고 다리를 펴요. 둘, 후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복부, 여덟, 아홉, 열, 끝. 눕습니다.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려 다시 두 다리를 기역자로 들어 올리셔서 팔 바깥쪽으로 회전합니다. 발바닥은 붙고 무릎은 멀어졌어요. 두 다리 사선을 향해서 폈다가 돌아오겠습니다. 10개요. 하나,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. 두 번, 그냥 접었다 폈다 뿐만 아니라 고관절 회전이 더해져서 아랫배 자극이 조금 더 강해요. 세 번, 네 번, 허리 뜨지 않도록 바닥을 꽉 누르는 복부의 힘입니다. 다섯, 여섯, 일곱, 세 개만 더, 여덟, 아홉, 복부, 복부, 복부. 마지막이요. 양손 귀 옆을 터치, 윗몸 일으키기 같이 10번 와서 정지, 오른발 위로 왼발 아래로 교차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눕습니다. 다시 올라와요. 하나, 양손 이제 앞으로 나란히 손 발 교차. 하나, 둘, 셋, 넷, 복부 다섯, 가슴 더 올라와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끝. 눕습니다. 양손 귀 옆 터치, 오른다리 기역자, 왼다리 45도, 왼쪽 팔꿈치를 오른쪽 발목에 붙입니다. 하나, 바꿔요. 둘, 세 번, 후, 넷, 다섯, 복부 느낍니다. 여섯, 매우 단단. 일곱, 여덟, 아홉, 10번. 끝. 우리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렷. 두 다리를 기역자. 엉덩이를 들썩 했다가 내려오는 동작 일단 5개만 해볼게요. 하나, 두 번, 셋, 네 번, 다섯. 이제 양손 귀 옆을 터치, 윗몸 일으키기 하고 나서 엉덩이 들썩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번. 끝. 눕습니다. 한쪽으로 돌아앉으세요. 양손 옆으로 나란히 키 커지고요. 몸의 중심은 제자리를 유지하며 어깨 가슴 오른쪽 왼쪽으로 회전하는 것 4번 진행합니다. 일단 먼저 왼쪽으로 하나, 숨 마셨다가 반대로 2번. 계속 정수리는 천장을 향해서 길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십시오. 3번, 4번, 정면. 오른손 만세, 왼손이 나의 손목을 잡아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무지개 후. 팔 잡아당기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. 바꿔 잡아요. 두 번. 왼쪽 엉덩이를 바닥에 붙이고 있으면서 숨 많이 마셨다가 내쉬면서 돌아옵니다. 세 번. 팔 잡아당기며 길어지는 오른쪽을 느껴 숨 크게 마시고 내쉬며 반대로요. 팔 잡아 늘려 숨 많이 마시고 내쉬면서 가운데로 돌아옵니다. 양손 어깨 뒤로 크게 세 바퀴 돌려주고 오늘 운동 여기까지. 우리 댓글에 운동 완료 남겨주시고요. 내일 뵙겠습니다. 오늘 운동 수고하셨습니다.